그럼 내가 이거를 보자고. 내가 여기서 한 짓이 뭐야? 암웨이에서. 다시 눌렀어. 내가 한 거는 써본 거야. 암웨이를 먼저 써봤어. 써봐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별로 그냥 아유 그냥 뭐 이거는 별론가 보다 하고 다른 걸 쓰면 돼. 마음에 드는 걸 써보고서 좋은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을 자랑을 하는 거야, 친구들한테. 나만 좋은 거 나만 알고 있을래? 이건 안 되는 거고, 내가 써보고 자랑을 했어. 그러면 그 자랑을 한 사람들이 또 쓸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들도 좋으면 그 사람들도 소개를 해주겠지. 그렇게 이 암웨이를 써보고 자랑하고 소개를 하다 보면 이게 매달 쓰게 되는 거야. 왜? 생필품이니까. 내가 오늘 쓰고 다음에 안 쓰는 거 아니잖아. 나 50 넘으면 안 쓸 거야. 나 70 넘으면 안 닦을 거야. 이러지 않잖아. 그러니까 매달 쓰게 돼. 그럼 평생 쓰는 거지. 내가 죽을 때까지. 그러면은 그게 계속 소개하고 자랑하고 하는 사람들이 늘다 보면 증가가 하겠지. 이게 생필품이니까 재구매가 이루어지는 거야. 계속 요번 달에 사고 다음 달에는 또 그거 없는 거 사고 이렇게 되니까 재구매가 이루어지잖아. 그러다 보면 회원수도 늘어나고 경험도 늘어나게 돼. 그러면 이게 점점 빨리 늘어나게 돼. 그러면 내가 조그맣게 이렇게 몇 명이서 쓰던 것들이 커져가지고 어느 정도에 이뤄지잖아. 그러면은 그게 번호가 상속까지 돼. 내가 죽었다고 내가 없다고 해서 내 밑에 파트너들이 내 친구들이 안 쓸까? 아니지. 제품이 좋으니까 계속 쓰지. 그러면 나는 죽어서 없어도 내 번호는 살아있기 때문에 그게 상속까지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게 결국은 인세 수입이 되는 거야. 우리가 능력이 없어서 책을 쓰거나 그림을 잘 그리면 그게 인세 수입, 뭐 노래를 잘 만들면 인세 수입 나오잖아. 근데 우린 그런 능력이 없잖아. 근데 암웨이만 잘 쓰고 전달해도 이게 인세 수입의 효과가 난다는 거야. 상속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수입도 무한대로 크기가 늘어난다는 거야. 어떤 사람이 얼마나 소개하고 늘어날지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나는 아는 사람이 몇 명이 없어도 그 사람들이 소개하고 소개하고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결국 수입이 무한대가 돼. 내가 먼저 했다고 내가 더 많이 갖는 것도 아니고 언니가 더 늦게 했다고 언니가 더 적게 갖는 것도 아니야. 어떤 사람이 더 많이 가질지도 몰라. 왜냐하면은 내가 소개해서 내 스폰서는 나보다 더 많이 받을 것 같잖아. 근데 따져보면 나는 81,000원이지만 스폰서는 27,000원밖에 못 받는다고. 왜? 나한테 한 명한테만 소개를 했고 나는 세 명한테 소개를 했기 때문에. 선착순도 아니고 이거는 노력순이야. 나의 거를 스폰서가 먼저 했다고 뺏어가거나 내 거를 뺏기질 않아. 그러니까 내가 한 만큼 나한테 돌아오는 거야. 그럼 언니 이거 써보고 같이 소개할 마음이 있어?
응.
같이 나랑 암웨이 써보고 한번 알아보자고.